사랑니를 뽑고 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부었어요. 근데 마취를 했는데 입꼬리가 올라갔어요. 오, 좋은데요. 자, 저는 아까 너무 못 봐주겠어서 입술을 발랐는데 이제 배진이 말 거예요. 왜냐? 배고프거든요. 아, 입술 감각이 없어서 뭐, 아! 아휴. 이렇게 먹다가 거즈, 거즈, 거즈에 묻으면 어떡하지? 오늘 스케일링 됐어요. 음. 자, 아이패드를 키면 밝아집니다. 끄면 어두워집니다. 아, 원래 사랑니 뽑기 전에 진짜 최후의 만찬을 즐겼어야 되는데 어제 술을 먹어가지고 아휴, 숙취 때문에 아침부터 토하고 진짜 완전 난리 부르스였어요. 난리 부르스. 진짜 이 정도로 난리 부르스는 없었을 거예요. 저는 아프지만 내일 온전히 쉬기 위해서 수업을 짜야 됩니다. 이게 참 사람이라는 게 딱 아이패드를 딱 켜가지고 했는데 자연스럽게 너무 자연스럽게 인스타를 들어왔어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김유정 분이. 여기 지금 떴는데 진짜 이거는 보여줘야 돼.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뻑이거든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거 보다가 미모 감탄해버렸어요. 진짜 수업 짜야 되는데. 원래 인생이란 이런 거죠. 진짜 별거 없죠. 과자를 뺐는데 와, 아직도 근데 입꼬리도 올라가고 감각은 없는데 너무 아파요. 진짜 아플 일인가? 그 혀 시작되는 부분부터 여기까지 엄청 아파요. 사랑니를 뺐지만 수박이 너무 먹고 싶어서 도전. 진짜 사랑니 뺀 사람 중에 이렇게 그냥 막 먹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맛있겠다.
소독하고 지, 이제 옆에 있는 스벅 갈 거예요. 이, 이, 오늘 이빨이 하나도 안 아파요. 이제 본격적으로 하겠습니다. 진짜 바로 집 앞에서 스벅 있는데 <laughs> 분위기 내보겠다고 먼 데를 가가지고. 와, 진짜 다 젖었어. 진짜 다음부턴 무조건 가까운 데를 가겠어요. 갑자기 비 이슈로 지금 다 젖고 하, 사람이 역시 안 하던 짓을 하면 안 된다. 아니? 하던 짓을 하... 아니? 아무튼 안녕.